다운펌을 하고 나면 빨개지거나 아니면 따가워하고 각질이 좀 많이 일어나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심한 분들은 피부가 벗겨지는 분도 계시는데요. 계속 하자니 불안하고 안 하자니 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그래도 18년 동안 다운펌을 해오면서 겪어왔던 시행착오들과 그걸 극복한 노하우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다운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팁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헤어코치 카이쌤입니다. 간혹 가다가 두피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고객님 머리가 좀 끊어지기도 하고 지글지글했던 적도 있었고요. 두피가 빨갛고 심할 때는 귀 옆이 벗겨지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 일을 겪다 보니까 다운펌을 하면서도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이거 계속 해드려도 되나? 근데 손님들이 이거를 끊지를 못해요. 아, 괜찮습니다. 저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 해주세요. 그러시니까 내가 확신을 가질 수 있게 공부를 좀 더 하고 해드려야겠다 생각해서 손님 중에 이제 유명한 피부과 원장님이 계셨어요. 그때 사실 그 원장님도 저에게 다운펌을 하셨던 분이거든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말씀을 다 해주셨는데 의외로 탈모 때문이라면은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된다. 다만 두피 타입이 이제 지루성이 심한 분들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고 건강한 두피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괜찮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 손님들 중에는 3주에 한 번이나 2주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료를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핵심은 이거였어요. 산성 보호막. 이 산성 보호막이 두피가 건조해지지 않게 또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정상 두피는 pH 5.5에서 약산성으로 이제 보호가 되는데 다운펌 약의 pH는 8.5에서 9.5 그 이상도 있어요. pH가 세서 이제 머리가 타거나 그런 것도 있지만 훨씬 안전하게 다운펌을 시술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sulfate 계통의 샴푸를 쓰시면 안 돼요. 뒤에 보면은 무슨 sodium laureth sulfate, ammonium laureth sulfate 그런 식으로 sulfate라는 게 있는데 그게 거품은 많이 내주지만 두피나 피부에는 좋지는 않아요. 민감하게 해줘요. 그래서 처음에 다운펌 들어가기 전에 그 샴푸를 해버리면 산성 보호막의 장벽을 깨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ulfate 계통이 없는 샴푸로 가볍게 해주시고 반드시 두피 보호제를 들어가 줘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중요해요. 유분이 약간 있고 이제 유막을 씌워주는 건데 산성 보호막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두피 보호제를 발랐으니까 끝난 거냐? 아니에요. 이게 다운펌제가 생각보다 알칼리도가 굉장히 세서 그 장벽들을 한 번에 허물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펌을 바르고 그 다음에 헹구기 전에 그 pH 밸런스라는 게 있어요. pH 밸런스를 반드시 뿌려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pH를 맞춰주고 그 다음에 중화를 꼭 하고 그리고 헹궈주시는 게 두피에는 좋습니다.
그 알칼리가 남게 되면은 균이 번식하기도 좋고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한 상태로 된 거예요. 피부가 원래가 4.5에서 5.5 사이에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닐 경우에는 굉장히 민감해지겠죠. 예민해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pH 밸런스를 뿌려주고 그 약산성 샴푸로 헹궈주시는 게 좋아요. 뭐 두피가 빨개진다거나 그런 게 거의 없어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피 토닉이나 앰플을 꼭 챙겨서 발라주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보습제도 되고 예민하고 민감한 그런 부분들을 좀 차분하게 해주기 때문에 두피 앰플은 꼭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운펌을 하면 탈모가 진짜로 일어나나요에 대한 주제로 얘기를 해봤는데, 다운펌을 하면 안 되는 두피라는 걸 안다고 하면 그거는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아니고서는 지금 제가 말했던 그 과정들을 꾸준히 지켜주시기만 한다고 하면 그렇게 걱정 없이 건강한 두피로 다운펌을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